같이 아이디어 회의할래?
꺼져.
아니 왜? 아니 회의하지.
아니 지금 어떻게 하는데?
아니 여기서 할 수 있잖아. <laughs>
이렇게 가운데다 두고 하자고?
뭐 그렇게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아,
너 자꾸 그러면 내가 진짜 새 멤버 뽑을 수도 있어.
니 알아서 해.
거짓말 같지? 진짜 뽑는다.
아니 알아서 하라고.
진짜로 뽑아. 내가 새 멤버 뽑는 거 구라 같지? 두고 봐. 나 당장 멤버 뽑을 테니까. 선배님, <clears throat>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팀하시죠. 선배님이랑 저랑 뷰티풀너드 이끌어가면은 되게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습니다.
너랑 나랑 하자고?
네, 제우를 내보내고 뷰티풀너드에 선배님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왜?
저희들이 팀하면 백만 원 그냥 바로 뛰어넘을 것 같은데?
음, 난 너랑 있으면 오히려 안 될 것 같은데.
저랑 팀하시면은 저희 집 스튜디오로 그냥 눈치 안 보고 편하게 이용하셔도 돼요.
아, 지금도 잘 쓰고 있는데 왜 너랑 팀하면서 쓰지? 전혀 너랑 팀하면 이득이 될 게 없는데.
아, 뭐야 이게.
여보세요.
야, 진영아, 형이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뷰티풀너드 들어와라. 너도 일국이 버리고 너랑 나랑 같이 팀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너 몇 시야? 너 몇 시야 지금?
지금 일어났어?
어, 어제 술 먹어가지고.
어쨌든 간에 나한테 들어와. 어? 여보세요? 아이씨. 아씨, 누구랑 해야 돼? 아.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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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잠깐 뭐야? 아, 나.
아니, 왜 나, 아니, 아니, 왜. 네.
네가 여길 왜 와?
자, 앉아보세요.
네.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말할게. 진국이네 오진영 버리고 뷰티풀너드 새 멤버로 들어와라. 내가 제우 내쳤으니까 제우의 빈자리를 너가 메꿨으면 좋겠어.
엥? 안 하지.
오, 뭐 진영이와의 의리를 지키겠다 그거야?
뭘 해? 그냥 진국이는 열심히 할게.
진국이네 이 점 팔만. 자, 우리는 육 점 오만이야. 구독자 오만 이상은 돼야 나 유튜버야 하는 게 있잖아. 자, 지금 나랑 손을 잡으면은 넌 바로 육 점 오만 구독자가 되는 거고 당당하게 나 유튜버야 할 수 있어. 진영이랑 해가지고 언제 육만 명 찍을 수 있을까?
그건 맞긴 해, 그 편집자 새끼. 뷰티풀러드 들어가지 뭐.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감사합니다.
<laughs> 너는 알 수 있다!
못 간다 마디었다.
아니었어. 아, 근데 근데 제우의 고집 캐릭터가 갑자기 사라져버리면은 채널이 이질감이 들 수도 있어서 너가 제우 캐릭터를 좀 이어받았으면 좋겠어. 집에 안경 있나? 오, 보인다. 그가 보인다. <laughs> 오케이. 너가 제우의 피를 이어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오늘 하루 동안 너가 제우로 한번 살아봐. 괜찮다 싶으면 나랑 같이 팀을 하는 거야.
오케이, 좋아.
아니야, 제우는 뭔가를 하자고 할 때 바로 오케이 하지 않는데.
싫은데? 내가 왜 그러냐? 내가 왜 그래? 내가 아니 내가 왜 해야 돼?
<laughs>
아니 아닌데? 그거 아닌데?
아니, 같이 하자.
아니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오랜만이다. 와, 여기가 이제 방영과가 있는 조형관이고요. 이 앞에 선배님들이 지나가면 방영과 인사법이 있었는데, 제가 십사 기니까 안녕하십니까, 십사 기 전경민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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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똑바로 안 하냐? 미친 새끼야?
뭐 하는 거야? 뭐해?
아 제우 학교 다닐 때 이래갖고.
아, 뭔 소리. 아니, 제우 이렇게, 제우가 이렇게 했다고?
뭐 하냐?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일구가 아니, 이건 제우가 아니라고.
말해보라고.
아니, 뭐 오늘 잡는 거야. 아니 아니 이상하게 몰입을 했어.
따라보라고.
와, 여기가 꼭두극장이었나? 꼭두소극장인데 이렇게 리모델링 했네. 어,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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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희 그냥 보통 우리 보통이 아니야. 보통 같이 못할 거면 나를 본다. What the fuck. 너는 항상 너를 잘못 들었어. 후회할 거야. 수준이 on girl.
왜?
난물 들어올 때 계속 노죠. 블루오션은 바로 서죠.
<laughs> 오, 좋아.
때는 맥주 말고 가는 와중에서 차트 위거든 내 살아남은 가보소.
<laughs> 오, 좋아.
오키도키 가만히 플로우 모두 내 손에서 성민으로 조작고 보조를 만나 프로듀서 자기소만 보면서 떨어지는 놈을 근데 이게 만약 성공이냐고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그만해도 돼. 그만해도 돼. 어, 너무 좋아. 아니, 아니, 아니.
맛없어. 그래 사태집 덕에 난 쉽게 주목을 받았고 너희가 무시고 던진 돌에 날 들은 편견이 깨져나갔어.
아니, 그만해도 된다고. <laughs> 아니, 이거야.
어.
이거 그만해도 돼.
이제 선배들의 행동 개시할 차례. 오바마의 맘을 그보다는 못해 자신감은 일부터 변열을 떠.
<laughs> 아니, 너무 취했어. 오, 맞아. 제우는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랩하는 걸 좋아해. 근데 제우는 디스를 진짜 기깔나게 잘해. 지금 나 한번 디스해봐.
Yo, 정경민 이십 돼지 새끼 정경 그냥 가서 풍경이나 봐라 이 개돼지 새끼.
아, 아니야, 약해. 제우가 한 거에 비해서 너무 약해서 데미지가 안 들어오거든? 비트 틀어줄 테니까 진짜 자극적으로 한번 해봐.
Yo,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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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정경민 고추 삼 센티미터.
제우야, 밥 먹자. 메뉴를 정해야 되거든? 응. 이 학교 앞에 저 백반 파는 데 있잖아. 난 거기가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었고 추억도 있는 곳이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백반집을 갔으면 좋겠어.
근데 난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 먹자.
밥 먹으면 안 돼요? 어? 뭐라고?
밥 먹으면 안 돼요?
아니 뭐 뭐 뭐 맛있잖아.
간식?
고기도 좋은데 내가 오랜만에 학교를 왔잖아. 학교 앞에 추억의 식당을 내가 가고 싶어서 그래. 내가 사줄게.
어...
그냥 고기 먹자.
여기 앉으면 되겠다. 왜, 뭐해, 뭐해, 뭐해?
왜?
아니, 왜 의자 놔두고 거기 앉아?
아니 꼭 의자에 앉으라는 방법 없잖아. 누가 정했는데? 아니 누가 누가 정했는데?
아니, 아니, 너무, 너무 고집이야.
왜? 아니 그냥 나, 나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 돼.
와, 레전드. 싹 갈비 올려가지고 싹.
이야. 어 근데 고기 이렇게 올리는 거 아닌데?
오빠 그렇게 먹는 거 아닌데?
고기를 왜 이렇게 올려? 아니 뭐해?
그거, 그거 어떻게 올리는데? 고기 어떻게 올려야 되는데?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잼? 와.
뭐해?
오, 맛있어.
고기 그렇게 먹는 거 아닌데?
<laughs>
아니 왜 고기만 먹어? 왜 이렇게 사이드도 안 먹으면은 제작자들의 의도가 불분명하잖아.
뭔 소리야 그게.
고기 잘 봐. 고기를 올려서 파채를 좀 올리고 마늘 알지?
오.
마늘 마늘 쌈장 국물 알지?
와.
밥 좀 넣고 이게 정석이야.
와.
정석대로 먹어야지. 왜 고기만 먹어?
와, 진짜로?
뭐야?
오, 신혜구.
그렇게 먹는 거야.
오.
아니 고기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쌈 싸서 이렇게 먹는 거야.
<laughs> 아, 레전드. 진짜 맛있다.
와, 잘 먹었다.
나 진짜 솔직하게 오 점 만점에 오 점.
어, 나도 진짜 오 점 만점에 오 점.
아니야, 제우는 그렇게 오 점을 쉽게 주지 않아. 지금까지 오 점이었던 식당은 없었다고.
나 변경 일 점 구.
<laughs>
이게 너는 맛있었겠지만 나는 그냥 좀 임팩트가 없어서 사실 평범했다. 내 입맛이 좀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달라.
와, 완전 최제우다.
어.
오케이, 합격. 합격. 잘해보자.
어, 진짜?
잘해보자.
같이 라이브 슈퍼스타, 너 라이브스타, 못 간다 라디오스타.
저를 알겠다. 우리 새로운 팀 결성했으니까 전경민, 신혜구 백만 찍어서 보물섬 더블유 바로 따라잡는 거야. 진짜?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쏘잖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잘하자.
야, 근데 근데 왜 자꾸 너가 왜 보스인 척하냐?
어?
부장은 나야. 왜 자꾸 갑인 척해?
<laughs> 뭔 소리야 임마.
잼?
내가 너보다 오래 저기 했는데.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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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니까 잼?
잼?
아니 그니까 잼? 아니 아니 잼 잼 잼?
그냥 신의 고기 보겠어요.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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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그냥 신의 고기 보겠어요.
잼? 잼? 아니 그니까 잼?
어, 신의 고기 보겠어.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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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